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큐 유튜브의 브큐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썸네일에서 보고 들어오셨죠? 뭐냐면은 이제 큐브를, 큐브 하드 모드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뭐냐면은 테이프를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이제 못 움직이죠. 테이프로 붙였으니까 여기만, 요 부분만 못 움직이잖아요. 그 상태로 큐브를 다 맞추는 그런 챌린지인데요. 자, 그런 챌린지, 그 챌린지 한번 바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출발! 자, 바로 붙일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뗀 다음에 가위로 자르고 붙이면 끝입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한번 섞, 섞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섞어 왔는데요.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들한테 들었는데 이게. 근데 뭐가 어려울지 저는. 자, 일단은 일 층 여기까지는 정확히 맞췄거든요. 여기서부터 막히네요. 이럴 때는 원래 고급 공식을 써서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어, 처음부터? 잠깐만. 어, 어, <laughs> 잠시만. 자, 이럴 때일수록 더 침착해야죠. 침착을 해야 되는데 침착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냥 갈까요? 네, 그냥 갑시다. 아우, 그냥 이게. 아우, 그냥 부숴서 맞춥시다, 이거. 너무 어렵네요.
어, 아무것도 못하네. 온. 됐죠? 오! 오! 제발! 어, 됐습니다, 여러분들. 되지? 오, <laughs> 이제 나와줬다. 잠시만요. 어? 뭐죠, 이거? 어...